사십오 분까지 탈게요. 십 분, 십 분.
아. 아, 졸라 힘들다. 아, 죽을 것 같아. 아.
힘들겠다.
아.
사이. 아, 그래서 너무 많이 먹었다.
아, 됐어.
천천히 뒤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오예.
잘했다, 잘했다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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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골 먹어도 돼, 괜찮아.
자신감 있게 해, 괜찮아.
동구야, 칭찬 한번 해.
짧은 팀, 짧은 팀이 아니야.
벌려, 벌려, 벌려.
어.
아, 괜찮아. 혼자. 아, 혼자.
아니야, 나 지점이 좀 많아서. 안산, 남동, 부천, 인천, 일산, 김포.
왜, 왜?
아, 미안하다.
까비, 까비.
야, 근데 이거 웃긴 건 뭔지 알아?
아마 여기 있는 사람들이 거의 자주 나오는 사람들.
음, 그러겠죠.
또 합리화 시킨다.
안 돼.
아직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아, 괜찮아. 왜 연락해도 돼.
먹었어.
앞에서.
그래서 나 계속 수비, 수비로 내려가려고 하다가 어. 다 밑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위로 가긴 했는데.
미안한데 너네들
근데 결정적일 때 나 혼자야.
괜찮아, 괜찮아.
그래서 위에 있으니까 너 올라가니까 내가 내려가주는 건데.
어, 그치. 형이 내가 올라오면 형이 내려와 주니까.
가까이 와줘요, 가까이 와줘요. 벗어나야 돼.
어.
그래, 저런 건 잘 어. 밑에는 되게
혁아, 스피드 줄이지 마. 너 스피드 줄이니까 저희 같이 줄이니까 네 스피드 못 따라가. 네 스피드 살려. 어, 스피드 줄이지 마.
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.
여기서 스피드를 줄여버리면 상대가 애들 다 멈춰서 혁이 움직임 다 읽고 가.
아니, 인성이 친구 가끔 와서 우리 와서 하자. 그 문산체육공원에서 할 때 왔었잖아.
언니, 언니! 언니! 언니!
아, 뒤에서.
아, 너무 웃겨.
아, 막 마음대로 움직이네, 막.
개웃겨.
그러니까 원래 여기는 여기 팀이야.
오!
이렇게가.
웃지 마, 웃지 마. 웃지 마, 웃지 마. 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왜 안 뛰세요?
아, 오늘은 안 줍니다.
없어, 없어, 없어.
아, 그쵸. 에이스 내가 안 뛰니까.
그냥 건너, 건너. 그럴 때 그냥 건너는 게 나은데.
뒤로 줘, 뒤로 줘, 뒤로 줘.
다 내려서 있는데.
여기 없다. 여기 없다.
아, 나 그거 존나, 어, 이걸 잡고 해야 될지 그냥 툭
사이드 없잖아.
음.
킬로 요렇게 해야 될지 존나 순간 고민 존나 했어.
아, 그런 고민돼. 돌 때 항상 그게 무조건 고민이지.
오. 네, 오!
주척기다.
잡아야
가봐야 돼.
솔직히 두 개 건이 존나 밑에 있긴 했거든. 그래서 아씨 어떻게 해야 될까.
와우.
근데 고민은 존나 했어.
나는 움직이면 줘.
와우.
아니야, 있어.
아우.
현진이도 아까 위치 되게 좋았어. 그냥 한 번 실수하고 막
Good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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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에? 옆에?
받아줘야 돼, 받아줘야 돼. 그렇지. 가, 가. 아, 겹쳤다, 야.
아우 둘로 가자. 뒤로 가야지. 현진 뒤로 가야지.
오, 성공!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그래야지 밟아주지.
오!
밟아주기라도 하지.
오! 아! 아! 준! 우! 오! Good.
잘했어, 잘했어.
선수들이 자기 잘하는 거 하려면은 치다가 가운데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치다가 사이드에서
성현이 good, 성현이 good.
사이드로.
팬텀하고 가는 게 가장 베스트고, 그 다음에 저 가운데 도와주는 게.
아, 배 아파.
어, 너무 춥다.
그, 걔, 나, 잘하려고 걔처럼 해도 우리 팀 그, 아, 니 맨날 패스하는 새끼 있거든. 걔, 걔 맨날
어.
아이고.
사이드에서 하거든.
어. 그게 왜냐면 여기가 되게 타닥하기가 상대방 발이 나오기 애매해.
자, 화이팅, 화이팅.
이 선을 보면 이 선까지 발을 못 뻗어. 이 여기까지 하면 여기 라인에 타닥이 되면 이걸 이게 나도 팬텀 할 때 여기서 하는데 사이드로 살려야 돼.
어, good. 안 다치게. 아, 우영 good.
가운데로 들어오면 아, 근데 나도 이제 체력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아. 왜 이렇게 죽어가지? 아, 체력을 어떻게 키워야 돼 이거?
미안해.
체력이 안 늘어. 아, 점점 줄어. 아.
계속 뛰어야지. 그런 거 말고 없어.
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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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이.
그냥 솔직히 내 체력을 누가 좀 분배해주듯이 좀만 옆에서 쫓 뛰어주면 좋겠어.
우영 거, 우영 거 같이.
뒤, 뒤, 뒤!
그.
하나 더!
어, 현진 good! 현진아, 그 다음 움직임 가줘야지.
오. 와우. 오!
아, 나이스.
준, 준, 준.
안 다치게.
아니, 제발.
오, good.
아니시라 하지 말라니까. 근데 발밖에 안 나와. 저것도 어렵게 쳤어.
확대 안 되나?
이게?
등져 등지고 받아요. 등지고 받아. 원투 짧게 하면 되지.
어떡해?
어때? 슛!
때려. 나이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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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런 선출이라는 의미가 없다.
그 비선출 의미 인원에서 해야지. 그 선출한테 무지해서 가야 되는 거는
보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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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되게 자주 잘 나오는 멤버들이
와, Good.
해내야 되고.
어, 확대가. Nice.
괜찮아, 괜찮아.
Nice, nice.
맞춘 느낌이긴 하네. <laughs> 그냥.
내 수준, 내 수준 또는 나보다 위는 없는 것 같아. 어, 나보다, 나보다 아래고 내 수준 정도. 그렇기 때문에 그냥
야, 안 춥겠어? 춥지 않아?
어, 조심.
안 다치게 해, 안 다치게 해.
퍼포먼스 되게 좋았어. 일 대일이 되게 약해.
괜찮으세요? 못 봤어, 못 봤어. 아, good.
아! 미안해. 느려. 미리 줘야지, 수영아.
수현이 가? 뭐야?
그러니까 이게 웬만해서는 여자가 여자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 안 잡아주니까 우리가 일단 남자들 일단 우선적으로 잡, 잡으니까 여자가 비어버리니까 글로 계속 공이 가버리잖아.
맞아, 맞아. 그것도 골을 못 차지 않아.
Good.
자, 마지막까지 힘내, 힘내.
몰라.
해봐.
형, 형이 멘탈 약하, 약하니까.
아, good.
오, 나이스.
강민구, 강민구.
공이 빠른 거예요. 공이 빠른 거예요.
일 분.
잘 차더라.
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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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어, 다시.
아, 저 사람 키퍼 보는 거야? 아, 일 분 남았으니까 일 분 남았어.
다 맞고.
막공이야, 막공.
해줄 건 지킬 건 지켜줘야 돼.
아이고, 너무 너무 비집고 들어갔네.
아, 약하다 이거. 마지막이야 마지막.
나가면 끝낼게요.
Good.
아!
아, 현진 good.
끝낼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
잘 봤다.